석철아!
야, 살 왜 이렇게 쪘어? 너 지금 돼지 삼겹살, 오겹살, 뚱보, 뚱이, 꿀꿀이, 피그, 뱃살로니, 똥빼로니, 비말로니 같아.
살찌니까 만난 지 3초 만에 별명 10개가 생기네. 아, 시끄러워. 오늘부터 다이어트 하려고 했어.
아, 그래? 그럼 일단 떡볶이 먹으러 가자.
오케이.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근데 네가 사는 거지?
다음 날.
로니야, 나갈 준비하렴.
어디 가는데?
오늘 명륜진사갈비 간다고 했잖아.
아, 무한리필은 못 참지.
일주일 뒤.
휴, 오늘도 운동 끝. 운동했으니까 햄버거 먹어야지.
한 달 뒤.
와! 너 살이 더 쪘잖아. 굴러가겠다, 야.
이 자식이 진짜. 여러분, 석철이에게 복수할 수 있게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제하하, 너도 계속 살이 찔 것이다. 바로 이만큼.
냠냠냠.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아.
예소야, 너는 어떤 사람이 좋아?
나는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이 좋아.
그럼 뚱뚱하면?
그건 좀.
어머니, 저는 오늘부터 다이어트 합니다. 식단 관리 부탁드립니다. 헉, 헉, 헉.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나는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이 좋아.
그냥 포기할까? 탕후루 개 땡기는데.
나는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이 좋아.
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 마라탕 먹을까?
나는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이 좋아.
이제 근육이 생겼다. 예소가 반하겠지? 크크. 로니 몸이 더 좋아지게 빠르게 터치.
아, 맛있다, 맛있어. 이두 빡세게 조져. 크하하하하.
이 자식이 혼자 살을 빼?
크하하, 맛있다, 맛있어.
이 자식이 혼자 살을 빼? <laughs> 그렇게 둘 순 없지.
다음 날.
크하하, 헬스장 가야지.
뭐야, 왜 햄버거가 바닥에? 손도 안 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저씨, 이거 드세요. 누가 놔두고 갔나봐요.
쳇, 하지만 이제 시작이다. <laughs>
응? 이건 또 뭐야? 치킨이 떨어져 있네. 퍽퍽 삶아 먹어야지. 아니, 이번엔 콜라가? 제로 아닌 게 아쉽네. 아니, 왜 만두가? 김도 모락모락 못 참지. 이번엔 케이크? 탕후루? 수박까지? 디저트까지 마치 누가 코스 요리 준비한 것 같잖아.
돼지 녀석 잘도 먹는군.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다.
아이스크림 너무 달달하고. 이게 뭐야? 이게 전부 무료라고?
어떡하지? 공짜는 못 참지. 크하하, 냠냠. 크하하, 냠냠. 그 벌컵.
아니 뭐야? 왜 돼지가 안 되고 벌크업이 된 거야?
빡빡이 아저씨야.
아, 깜짝이야.
고도로 발달한 헬창에게 음식은 영양분일 뿐입니다.
누구세요?
내 이름은 계란킴. 당신 위험합니다. 운동해야 합니다.
뭔 소리예요?
따라옵니다.
안 간다고요.
내가 갱생 못 시킨 돼지는 없다. 런닝머신 뛰어! 달려라 달려! 크하하하.
언제까지 뛰어요? 1시간 지났다고요.
어때? 운동하니까 기분 좋지? 아직 3시간 더 뛰어야 돼. 어서 일어나!
어떡하지? 못 해먹겠네 진짜. 지방 지방 삐. 마라탕 고기 추가해서 먹어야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운동은 무슨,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내 맘대로 먹을 거다. <laughs> 고설컵!
오빠, 저 돼지 왜 저래?
그러게 너무 맛있나봐.
너네 방금 뭐라고 했어?
돼지라고 했다. 불만이냐 똥돼지야?
이 자식들이 구독을 눌러서 돼지로 만들자. 지방지방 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래, 모든 사람을 돼지로 만들면 아무도 나를 놀리지 않겠지? 지방지방 빔! 빔!
오늘도 맛있다 맛있어.
지방지방 빔!
이럴 수가! 1년 동안 운동한 내 몸이.
회원님 무슨 일이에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가 그랬다, 이 더러운 헬창아.
야 김석철, 네가 한 짓이냐?
그래, 난 돼지킹이 되어서 이 세상을 뚱뚱보 세상으로 만들 것이다. 너도 다시 살덩어리가 되어라. 지방지방 빔!
단백질 쉴드! 널 돼지로 만든 건 나잖아. 왜 다른 사람을 괴롭혀?
착한 척하지마, 역겨운 자식아. 10만 칼로리 포화지방 에너지볼.
돼지 녀석 어떻게 이런 힘이? 구독을 눌러서 반격하자. 무지방 제로 슈가, 근손실은 no no 에너지파. 으악! 누구야?
나는 살의 신 살신성인이다.
뭔 개소리야!
나는 살의 신이다. 너의 지방과 너의 근육의 힘이 나를 소환시켰구나. 돼지와 헬창 각자의 몸은 모두 소중하다. 싸우지 말거라.
시끄러 빡빡아. 저 녀석이 사람들을 돼지로 만들잖아.
아니야 빡빡아, 저 녀석이 나를 먼저 돼지로 만들었어.
이 자식들이? 그럼 이렇게 하지. 한 달 동안 너는 지방을 늘리지 않고 너는 근육을 늘리지 않는다. 한 명이라도 지키지 않으면 너희 둘의 몸을 바꿔버릴 테다.
뭐라고요?
한 달 뒤에 보자.
젠장 몸이 근질근질해. 아 회원님 그렇게 하시면 자극이 잘 안 와요. 이렇게? 코! 이 맛이야. 돼지가 돼도 다시 빼면 돼. 크하하하하.
이 멍청한 헬창 자식, 내 몸을 뺏길 수 없어.
운동은 못 참지.
근육 자식이 미쳐버렸어. 몰래 지방빔을 쏴야겠어. 빠르게 터치해 지방 주입. 지방지방 빔 빔.
일주일 뒤.
어떻게 된 거야? 근육 괴물이 돼버렸어. 설마 지방빔을 근육으로 bulk up한 거야? 젠장, 아름다운 내 몸을 포기할 수밖에. 한 달 뒤에 보자.
한 달 뒤.
약속한 시간이 됐다. 다른 녀석은 안 오는가?
저기.
응? 이럴 수가! 인간이 근육의 신이 되다니! 초월자가 나타났다! 신계에 보고해야겠어.
이 빡빡아 그냥 가면 어떡해?
다이어트 대상 발견. 솔루션 1단계. 나는 근육의 신이지만 인간의 몸은 타인이 만들어줄 수 없다. 본인의 의지로 만드는 것. 석철, 살을 빼고 다시 태어나고 싶은가?
시끄러. 나는 지금 내 몸이 좋아.
빠르게 터치해 돼지의 정신 개조.
아, 왜 때려?
살을 빼고 싶은가?
아, 안 뺀다고. 아, 사람 살려.
살을 빼고 싶은가?
3kg만.
아 뺄게요. 뺄 수 있는 거 다 뺄게요.
한 달 뒤.
흐하하, 노력하니까 뿌듯하지?
노력은 무슨, 마라탕 먹을라 하면 나타나서 좁혀고 버거 좀 먹을라 하면 나타나서 좁혀고 매일 5시간 운동을 안 하면 문 앞에 총 들고 서 있는데 어떻게 살을 안 빼냐고.
내 녀석이 우리 둠포터를 괴롭히는 놈이야. 나는 비만의 신 둠포터의 몸도 소중한 법. 정말 때 이 녀석의 몸을 다시 되돌려놔.
싫다.
이게 어디 선배한테 반말이야.
석철에게 물어봐라. 어떤 몸을 원하는지.
그래, 너 귀여운 둠포로 살지 근육 괴물로 살지 정해라.
어떡하지? 나는 이제 나 지긋지긋해. 내 맘대로 할 거다.
어이 뉴비신, 그럼 우리끼리 결판을 내볼까?
좋다.
간다. 고도비만 과체중 복부지방.
강릉 머슬비치 프로틴?
로니야?
예소?
프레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예소야! 예소야!
으앙.
이 자식 예소를 비만 뚱땡이로 만들다니. 근육신 next level. You got power. 파워리프팅 3대 10만 스매시. 예소야, 괜찮아?
나는 괜찮아. 근데 너 그 모습은 어떻게 된 거야?
너가 자기 관리한 사람 좋다고 해서.
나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이 자식 아직 한 발 남았다. 비만 대폭발.
로니야. 열심히 노력해서 근육의 신까지 됐는데 어떡해?
나는 괜찮아, 예소야. 근데 혹시 우리 같이 운동할래?
응, 좋아.